사람에 대한 사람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물론 여러분들이 저한테 고맙다고 그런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 더 이상으로 저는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에게 너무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네. 그 최고의 강의에서 제가 이제 다양한 강의안을 만들려고 노력은 했지만 저 여러분들도 알다, 아시다시피 저도 강의 다 들었거든요. 그래서 새롭게 배운 것도 여러분들도 배워, 배워, 강의를 통해서 배웠겠지만 저도 강사분들의 그 다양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도 많이 느꼈습니다. 세상은 참 넓구나. 세상은 깊구나. 세상은 다양하구나 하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렇게 꽉 차 있는데 오십오 기, 오십육 기, 오십칠 기, 오십팔 기, 오십구 기, 육십 기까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다 한눈에 들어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상당히 이렇게 많은데, 어, 누구누구 이렇게 한눈에 여러분들이 이제 사진 찍히듯이 이렇게 들어와요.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아, 제가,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친밀하게 느끼고 있다라는, 어, 방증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제가 은퇴를 하, 은퇴를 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과의 인연을 단절하지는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부르면 어디든 갈 테고 여러분들이 도움이 필요하다면 제가 힘 닿는 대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저 할 수 있는 거는 하거든요. 그리고 특히 국내 여행 뭐 육 기 동안 여섯 번을 갔고 해외여행도 여-, 여섯 번을 갔는데 참 재밌었습니다. 의미도 있었고요. 제가 해외여행을 별로 즐기는 사람은 아닌데 근데 여러분들하고 갔을 때는 참 즐거웠어요. 어, 그리고 다양한 걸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좀 아쉬운 건 이겁니다.